6장 13절부터 17절까지 말씀, 13절부터 17절까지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큰 소리로 합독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아멘. 오늘 이 17절 말씀에 나오는 구원의 투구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이제 이 전신갑주 시리즈 오늘 여섯 번째 시간인데 뒤에 한 두 번만 더 하면 끝이 납니다. 남은 시간 이번에 영적으로 재충전할 수 있는 귀한 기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구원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이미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 증거는 지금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이 이 늦은 시간, 이 어두운 시간에 주의 전을 찾아 나와서 예배하고 있는 것이 바로 가장 분명한 증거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죄와 사망 가운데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를 다 헤아릴 수 없는 그 억만죄악에서 구원해 주시면서 감사하게도 어떤 조건도 어떤 커트라인도 세우지 않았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주셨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이미 구원해 주셨고 한번 구원한 하나님의 백성은 어떤 일이 있어도 끝까지 견인하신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끝까지 책임지고 다시 낭망하지 않고 지옥 멸망으로 떨어지지 않고 끝까지 천국행을 책임지신다. 이게 견인이라는 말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 바울은 이 구원을 투구에다가 비유를 하고 있죠. 보통 투구는 우리의 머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쓰는 것입니다. 사이클 선수가 이 넘어질 그런 레이스 가운데 일이 많죠. 그래서 넘어질 때 가장 치명적으로 사실 다치는 부분이 머리입니다. 그래서 아주 단단한 헬멧을 쓰는 겁니다. 전투에도 가장 중요한 부분, 이 머리에 이렇게 단단한 투구를 쓰는 거예요.
이 우리 머리를 보호하는 투구에 구원을 이렇게 비유하고 있는 것은 구원이 그만큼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신체 어느 부분 하나 중요하지 않은 것이 없겠지만은 그래도 머리만큼 중요한 부분이 있을까 생각합니다. 사지가 좀 다쳐서 불편해도 그래도 그럭저럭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머리를 크게 다친다면 삶 자체가 불가능해지죠. 그러므로 우리가 머리 부분을 다치지 않고 이렇게 늘 조심하는 것처럼 신앙생활에 있어서 구원의 문제는 참으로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구원의 투구를 쓰라라고 우리에게 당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처럼 구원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너무나도 중요한 문제입니다. 구원을 받았느냐 받지 않느냐 하는 것은 우리 일생일대에 있어서 여러분 가장 중요하고 큰 문제예요. 그리고 구원을 받은 사람은 또 정말 자기가 구원을 받았는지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사느냐 그렇지 못하느냐, 이 신앙에 있어서도 신앙의 삶에 있어서도 완전히 그 모습이 달라지기 때문에 참 중요한 문제입니다. 구원이라는 것은 흔히 물에서 이렇게 떠내려가는 그런 사람을 건지는 그런 모습을 들어서 우리가 보통 비유를 하죠. 물에서 건져냈다, 구원해냈다. 인생 살아가면서 어려움을 당하는데 그런 어려움 가운데 또한 우리가 건짐을 받는 것도 우리가 구원받았다 그렇게 말할 수 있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오늘 여기서 말하는 구원, 성경에서 말하는 구원은요, 이보다도 훨씬 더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사실 이 세상을 사는 우리 인생들은 원래는 우리 모두가 다 하나같이 하나님 앞에서 죄의 본성을 갖고 태어납니다. 그래서 본성을 따라 범죄하고 죄 형벌로 말미암아 우리는 지옥 형벌에 떨어지지만은 이 땅에서도 수많은 고난과 고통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리고 결국 영원한 지옥의 저주를 면하지 못하게 되죠. 구원이라는 것은 이 죄악의 형벌, 곧 영원한 지옥의 고통에서 바로 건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저주의 형벌이 아닌 바로 축복의 대상이 되는 것이고 지옥이 아닌 영원한 천국의 백성이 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심각한 죄인이다라는 사실을 사실 알지도 인식하지도 못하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이 구원의 중요성, 구원의 절대 필요성을 사실 깨닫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심각한 죄를 범했느냐, 그래서 내가 꼭 구원을 받아야 하느냐, 무관심하고 여기에 큰 의미를 두지 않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자신이 죄인이란 사실을 알면서도 그럼 내가 어떻게 용서를 받을 수 있냐, 어렵게 될 수 있냐, 방법을 또 모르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저와 여러분은 그 방법까지도 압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른다. 이 복음 진리를 우리는 분명하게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교회에 출석하고 있는 성도들 중에는요, 아직도 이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가지지 못하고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도 제법 많다는 사실이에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믿음에 대해서 아직도 많은 오해를 하고 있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믿음이라는 것은요, 어떤 기적을 동반하거나 아니면 어떤 특별한 놀라운 은사를 동반하거나 믿음에 따른 무슨 굉장한 일이 일어나야 믿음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경험이 없거나 뭔가 부족하게 느끼는 그런 사람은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가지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믿음은 꼭 그런 기적적인 일들을 동반하는 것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우리 성도들은 그냥 이렇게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예배에 참석을 하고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찬양을 올려드리는 삶 자체, 그 자체가 바로 우리는 택함 받은 사람이고 믿음이 있다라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오히려 내 자신이 죄인임을 우리가 살아갈 때마다 느끼고 하나님 앞에 늘 부족함을 느끼는 그 자체가 믿음이 있다라는 증거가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의로운 사람이 되었고 구원받았다는 확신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야 할 줄로 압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이 구원에 대해서 말할 때 이 과거, 현재, 미래 이 세 가지 시제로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았다 할 때 어떤 때는 이미 구원을 받는다고 할 때 이미 받았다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어떤 곳에서는 구원을 이루어 간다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고, 또 어떤 곳에서는 구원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곳도 있습니다.
이 구원에 대한 새 시제, 새 차원에 대해서 우리가 분명하게 알 때 우리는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천국 가는 그날까지 믿음 안에서 담대하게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요 세 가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과거 시제인 구원을 받았다라는 그런 표현, 그런 말인데요. 에베소서 2장 8절에 보면 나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렇게 말씀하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기초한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미 구원을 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데 우리가 믿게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 이런 식으로 성경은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은혜에 기초한 믿음으로 구원을 이미 받은 사람이에요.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은 우리 어떤 행위가 아니라 그냥 은혜에 기초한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우리가 의로운 삶을 살아서가 아니라 그저 은혜로 주어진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가 뭐 선하게 살든지 그렇지 못하든지 살아가면서 공로를 쌓든지 그렇지 못하든지 상관없이 이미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에 의해서 구원을 받아 놓은 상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구원은 이미 이루어졌다, 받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현재 시제로는 이루어가고 있다라는 식으로 표현하는데 빌립보서 2장 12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뿐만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현재 이루어가라 라는 뜻입니다. 이미 우리가 구원을 받은 사람으로 확정이 되어 있지만은 아직 구원이 완성되지 않은 상태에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미 의인으로 인정을 받고 천국 백성으로서 인정을 받았지만은 이 세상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거죠. 성도에게 있어서 이 세상은 구원을 받은 자로서 구원을 이루어가면서 살아가는 그런 삶인 거예요. 이것을 다른 말로 성화의 삶이다 그렇게 말하죠.
구원은 확정적이고 구원이 완성될 때까지 우리는 성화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죄에서 완전히 떠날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거룩한 모습으로 바뀌어가고 있는 것들이 바로 성화의 삶입니다. 바로 우리 믿는 자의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힘써야 되고 노력해야 됩니다. 구원은 받아놓은 당상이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신앙생활에 힘을 내고 헌신하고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것은 구원을 이루어 가야 될 사명이 또한 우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성경에는 구원에 대해서 또 미래적으로 표현을 한 것도 있습니다. 마태복음 10장 20절에 보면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믿음의 인내로 구원을 얻으리라. 구원은 이미 얻었다고 그랬습니다. 사는 날 동안 우리가 또 이루어가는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날 때, 즉 예수님께 오실 때 그 구원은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 구원이 완성되는 날, 우리가 받은 구원이 얼마나 좋은 것인지는 그때 알게 될 겁니다. 지금은 맛볼 뿐입니다. 지금 비록 우리가 받은 이 구원이 확실하게 믿어지지 않고 또 얼마나 좋은지 잘 모르지만 그날이 오면은 구원받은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 정말 축복인지 특권인지 그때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험을 들 때는 꼬박꼬박 들어가는 돈이 아깝게 생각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자동차 보험 같은 경우에 내 실수가 아니라 정말 남의 실수지만은 혹은 또 내가 잘못해서 실수를 범했을 때 어떤 케이스든 간에 보험의 혜택을 받을 때에 참 보험이라는 것이 참 좋은 제도구나. 내가 그 어려운 위경에서 건져주는 참 축복이 되는 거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약속된 구원을 이루어가는 헌신된 이 삶은 정말 말 그대로 헌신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힘듭니다. 그러나 마지막 때 주님이 다시 오실 때 모든 것이 새롭게 될 때에 그때는요 돌이킬 기회도 없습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구원의 완성에 그 놀라운 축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주님의 약속을 믿는다는 것이고, 주님의 약속 가운데는 바로 저와 여러분이 썩지 않을 몸을 입고 영원한 영생복락을 누리는 그런 약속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것까지 우리가 다 믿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구원의 투구를 쓰라고 되는 말씀하는데 그 의미가 무엇인지 그러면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앞서서 구원에 대한 과거, 현재, 미래 시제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미 받은 구원에 대해서는 우리가 사실 신경 쓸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노력하든 안 하든 이미 받은 구원을 변개할 수 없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셨고 이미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고 이미 의로운 사람으로 인정을 해 주셨고 또 이미 영생을 확정해 주셨습니다. 그 받은 구원에 대해서 다시 구원해 달라 조르거나 다시 빼앗길까 염려할 필요도 없습니다. 또 미래에 완성될 구원에 대해서도 우리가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변개하거나 정말 없어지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염려하여 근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살아가는 동안 계속해서 할 수만 있다면 이 마귀는 계속적으로 저와 여러분의 이 구원의 약속을, 이 믿음을 흔들어 놓기 위해서 우는 사자처럼 도전해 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첫째, 구원의 투구를 쓰라라는 것은 분명한, 정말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구원받은 사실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의 투구를 쓰는 것입니다. 구원에 대한 과거와 미래의 성격을 확실하게 붙드는 겁니다. 구원의 확신이란 이미 은혜로 구원을 받았고 장차 그 구원의 완성인 천국에서 영생을 살 것이라는 이 사실에 대해서 흔들림 없는 확신을 갖고 사는 것입니다. 또 이 구원의 투구를 쓰라는 것은 우리 머리에 쓰라는 것이죠. 이것은 곧 우리 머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확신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킬 때 우리는 확신을 유지할 수 있는 거죠. 신앙생활 하다가 간혹 죄를 지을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마귀는 속삭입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면서 그렇게 죄를 짓는다면 하나님이 그 구원을 보장해 줄 수 있겠느냐? 내가 이렇게 이기적으로 살고 죄를 짓는데 구원을 보장받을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마귀는 틈만 나면 우리에게 회의적인 생각을 불어넣습니다. 이때 이런 생각을 물리쳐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의심하고 마음이 흔들리는 경우도 종종 있죠. 그러므로 우리가 구원의 확신을 갖고 생각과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 먼저 가져야 될 확신이 있습니다. 그것은 죄 사함의 확신입니다. 죄 사함의 확신이라는 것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은 나의 모든 죄가 용서함을 받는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피가 또다시 짓는 나의 죄를 사하여 주심을 믿는 겁니다. 2000년 전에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을 죽으신 그 주님의 희생은 우리의 과거의 죄, 현재의 죄뿐만 아니라 아직 짓지 않는 미래의 죄까지도 다 끌어안고 다 하시고 대속의 죽음을 죽으시고 다 속량해 주셨다. 이 사실까지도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를 들먹이며 비난하고 참소하는 마귀의 공격에 대해서 이 죄 사함의 확신과 함께 우리는 구원의 확신을 늘 굳게 가져야 합니다. 사탄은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는 생각을 갖도록 미혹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 은혜와 그리고 구원에 대한 부정적인 그런 생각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한테 불어넣습니다. 삶의 여러 가지 시련과 어려움과 환경의 도전을 통해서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내가 어떻게 하나님이 불꽃 같은 눈으로 지켜준다고 했는데 지켜주지 않는가? 이런 회의적인 생각을 우리한테 불어넣습니다. 마귀의 도전입니다. 이 마귀의 도전 앞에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우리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신앙생활의 승리에 필요한 도구들을 우리가 갖춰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은 구원에 대한 확신을 분명히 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구원의 확신뿐만 아니라 구원을 투구라고 비유하면서 구원의 투구를 써라라고 이 말하는 것은 어떤 면에 보시면 지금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면 구원을 이루어가는 거죠. 이 구원의 투구를 쓴다는 것은 이 세상에서 구원을 온전하게 이루어가는 삶을 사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럼 영적인 신앙생활에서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이 어떤 것일까요? 영적인 삶에 있어서 구원을 이루어간다라는 것은 우리의 신앙생활이 더욱 깊어지는 것으로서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더 깊게 교제를 나누는 삶입니다. 성령의 감동 감화를 통해서 현재적으로 우리의 본성이 조금씩 조금씩 계속해서 성화되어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구원을 이루어 나가는 겁니다. 더 기쁘게 예배에 참여하고 더 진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하고 더 감격스럽게 찬양하고 더 간절한 기도를 드리고 더 뜨겁게 감사를 드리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삶이 바로 영적으로 구원의 투구를 지속적으로 우리가 써 있는 상태를 유지하는 겁니다. 사람들은 세월이 흘러갈수록 타성에 젖어서 형식적인 신앙생활로 그렇게 전락되기가 쉽습니다. 수없이 그런 경험을 겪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좀 게을러졌다 싶으면, 주님과 내 사이의 간격이 좀 멀어졌다 싶으면 우리는 특별히 좀 더 열심을 낼 필요가 있습니다. 뜨거운 신앙생활을 회복해야 됩니다. 말씀을 붙들고 더욱더 찬양하고 기도하는 자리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 구원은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 반드시 놀라운 축복 가운데 완성될 겁니다. 우리가 구원의 투구를 써야 한다는 것은 구원의 중요성을 늘 인식할 뿐만 아니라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남은 삶에서 이와 같이 더욱더 깊이 주님과 동행하며 영적으로 주님의 모든 뜻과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을 이루는 삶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악한 마귀 사단은 우리 신앙생활, 더 나아가 모든 삶 다 흔들어 놓지 못하고 결국 떠나가고 말 것입니다. 저런 구원의 투구를 굳게 쓰시고 정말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악한 마귀 사단이 우는 사자처럼 도전해 올 때 넉넉히 물리치고 정말 그 미혹에, 그 시험에 빠지지 않는, 늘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죄성을 가지고 태어난 모든 인생들은 결국 죄 가운데 살다가 영원한 멸망지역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운명에 처한 것이 바로 나그네 같은 우리 인생 여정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말로 다 할 수 없는 큰 은혜와 사랑으로 저희들에게 감동을 주셔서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하셨고, 또 장차 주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완성할 때, 다시 오셔서 세상을 새롭게 할 때에 완성된 완전한 구원의 삶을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남은 여생 동안 우리가 이 구원의 확신에 정말 흔들림 없이 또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구원을 이루어가는 삶, 주님의 성품을 더욱더 닮아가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정말 그런 주님의 기뻐하는, 주님께서 합당하게 여기는 그런 언행심사 전인격적인 성숙된 삶으로 늘 성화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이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말씀을 가까이 하고 찬양을 가까이 하고 기도를 저들이 쉬지 않고 가까이 할 때에 하나님께서 늘 영으로 임재하여 주시고 우리의 심령을 어루만져 주시고 터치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서 오는 마귀 사단이 주는 근심과 걱정 두려움 다 물리쳐 주시고 믿음의 확신 가운데 정말 소망 가운데 약속된 그 영광을 바라보고 늘 기쁨의 삶, 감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